Hello 여러분. 와, 빨간 나무 열매가 너무 이뻐서 찍고 가실게요. 한 박자 쉬고 라인딩하고 뒤편 가는 길에 가을은 풍성하여라, 아름다워라, 예쁘라. <laughs> 너무 예쁩니다. 가을 들국화 꽃향기 가득하여라. 아, 코스멜로 hello baby. 빨간 열매 안녕. 하나님 빨간색을 좋아하는 우리 할머니 시원시원. 오오, 와, beautiful. 지나가는 길에 이거 남의 집 울타리인데 세상에. 아, 무슨 열매야? 이름이 있었는데 남 무슨 뭐시기 있었는데 남천? 이쁩니다. 아, 세상에. 주렁주렁 주렁주렁 모든 것이 주렁주렁, 열매들이 주렁주렁, 과일도 주렁주렁. 예쁘고 뷰티하고 아름다운 가을, 가을, 가을 들국화 향기 가득하여라. 너무 꽃향기 가득하고. 와, hello baby 안녕 여러분. 꽃, 이쁜 꽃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이뻐라. 이쁘고 이쁘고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국화꽃입니다. 향기가 가장 진한, 향기가 너무 좋은 가을 국화. 아, 여기 노인복지센터입니다. 노인복지센터에 울타리 잘 해놨습니다. 우연히 지나가는 길. <laughs> 찍어주고 가실게요. 고마워요. 베이비 여러분 안녕 안녕. 이쁜 아이들은 할머니가 카메라에 유튜브에 잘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섬김과 나눔 더 멋진 오늘이 당신입니다. You We are, we are.
Dream on vision, 비전입니다. 비전. 비전이에요. 꿈과 희망을 심어주세요. 꿈과 희망, 그리고 용기를 주세요. 이해와 용서, 자비와 감동 찾으소서. 감사합니다. 글로벌 비전 센터 묵상의 집, 아모리 묵상의 집, 헬퍼샘, 할머니샘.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또 봐요. 안녕. 또 우리 예쁜 빨간 잔차에 한가득 싣고 지금 장을 봐가지고 <laughs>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고생하는 빨간 잔차는 오늘도 열심히 할머니를 싣고 잘 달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 또 봐요. 안녕.